야, 보라맛 좀 보자. 아, 보라맛 안 본지 너무 오래됐다. 이게 몇 번째 도전이지? 제가 복귀하고 네 번째 전설 도전인가? 세 번째 전설 도전인가? 자, 하나 나올 때 됐다. 굳이 전비 2장짜리는 쟁 하실 거면은 전비 2장짜리 하고, 쟁 안 할 거면은 전비 1장짜리 구무기가 진짜 가성비가 최고인 것 같더라고요. 제가 9짜리 살려고 했었는데 저는 제가 살려고 할 때는 9짜리 무기가 원하는 가격이 안 나오고 사고 8자 그래가지고 8짜리 무기를 샀더니 한 며칠 지나니까 아 진짜 원하는 가격대에 막 여러 개 팔아버리더라고요. 나중에 TJ로 제가 전비 한 장짜리랑 두 장짜리 7강 두 개 다 날려놨으니까 나중에 이제 그걸로 복구해서 9 띄워야지. 활이요? 활? 그러면 샤이드보우 9짜리 하시거나 쟁을 7짜리만 해도 근데 사실 상관은 없어요. 7짜리만 하면 되고, 이게 쟁 할 거면은 드라코닉 쓰시면 되고요. 쟁 안 하면은 샤이드 쓰시면 됩니다. 농사는 샤이드보우예요. 농사 짓기는 샤이드보우가 낫습니다. 이 가격이면은 조금 더 보태면은 9짜리 샤이드보우 살 수 있거든요. 거의 뭐 한 3만 다이아 하면 충분히 샤이드보우도 살 수 있어서 3만원 이하에도 구할 겁니다. 아마 2만 한 9천원, 싸게 파는 분들은 한 2만 8, 9천원까지 던지더라고. 그런 거 사면 좋아요. 근데 굳이 그렇게까지는 할 필요 없다. 7짜리만 해도 사냥하는데 농사 짓는 데는 아무 불편함 없어요. 7짜리는 뭐 만원? 만 다이아만 해도 삽니다. 하, 하필 대포냐. 지그 서비요? 아, 지그에 없네. 지그는 아예 매물 자체가 없구나. 아, 네, 그건 뭐 무리해서 하지 마세요. 아, 캐논, 아, 예, 캐논 안 하려고요. 아, 저거 망토 나오면 그냥 내가 쓸라 그랬는데.
아, 활은 쓰는 사람이 없는 게 아니고 활 하시는 분들은 진짜 애정 있게 키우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구하는 사람이 훨씬 많은 거죠. 이제 파는 사람보다. 활 매물 구하기는 옛날부터 어려웠어요. 왔다. 활 나왔다. 요놈으로 가겠습니다. 활 그러니까 활이 나와버리네. 아, 이거 제발 나와라. 그림 완벽한데. 그림 완벽한데. 아, 제발 1번만 피하기를. 아, 15번 나오면 안 된다. 자, 보라맛 한번 보자. 야, 이거 오랜만에 보라맛을 한번 보기를 갑니다. 자, 쪼지도 않고 그냥 갑니다. 3, 2, 1 갑시다. 아, 어우, 씨. 야, 안 나오네, 안 나와. 와, 이렇게 그림이 좋은데. 젠장. 대실패다, 대실패. 쉽지 않다, 진짜. 야, 씨, 3번 나와버리네. <laughs> 웜에. 이게 무슨 장난질인가.